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1억 8천만 있으면 10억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화제가 되는 바로 지분형 모기지인데요. 이게 어떤 제도인지, 언제 시작하는지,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 어떤 파장을 줄지 좀 쉽게 정리를 드려보겠습니다. 지분형 모기지가 무엇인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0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내가 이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주택금융공사에다 이야기를 한 겁니다. 나 이거 사고 싶어. 너 투자 좀 해서 4억을 끌어와요. 자, 그 다음에 4억에서 10억에서 4억 빼면 6억이 남지 않습니까? 이 6억은 어떻게 마련하냐? 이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비규제 지역은 현재 최대 70%까지 받을 수 있죠. 4억 2천만 원의 대출을 받습니다. 그럼 10억에서 4억 2천 빼고 4억을 빼면 얼마 남아요? 1억 8천만 원 남죠. 내 자본 1억 8천만 원 투자해서 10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지분형 모기지는 한국주택금융공사의 투자를 받는 거기 때문에 집값이 상승하게 되면 그 투자의 결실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주택금융공사와 수익 배분이 들어가요. 집값이 만약에 1억이 올랐으면 4천만 원은 떼가겠죠. 자, 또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투자한 집에 내가 들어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사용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최대 연 2%까지 책정이 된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시기에 좀 특이한 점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집값 상승 시에는 수익을 쉐어하는데 집값 하락 시에는 주택금융공사가 자기네들 투자한 것만큼 손실을 부담을 하는 겁니다. 왜? 같이 공동 투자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주택 매수자가요, 2년 단위로 지분 늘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까 40%까지 확보할 투자금을 받는다 했는데 이것을 내가 점점 점점 늘려서 뭐 30%, 20%로 줄여나가고 내 지분을 늘려나가는 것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거주 기한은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다만 지역별로 조건은 좀 달라요. 서울시는 10억 원, 경기도는 6억 원, 지방은 4억 원입니다. 경기도하고 서울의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일단 이것은 KBS 보도 기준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1억 8천으로 10억짜리 아파트 매수한 사람 월 부담 어느 정도 나올까요? 일단 내가 받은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상환해야겠죠. 4억 2천만 원 30년 동안 3.8% 원리금 균등상환으로 대출받았을 경우에 매월 195만 원을 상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투자받은 거 사용료 내야 된다 말씀드렸죠. 최대 2% 계산했을 때 월 66만 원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봤더니 월 261만 원을 지출해야 된다는 거죠. 6.5억짜리 아파트를 매수한 것과 큰 차이는 안 나 보여요. 왜? 6억 5천만 원 아파트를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월 219만 원이 나가거든요. 근데 10억짜리 아파트 사고 주택담보대출과 지분형 모기지 사용료를 내니까 261만 원이 나가네. 한 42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 42만 원 정도 더 낼 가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파트가 똑같이 20%씩 상승했다고 감안해 보겠습니다. 6억 5천 아파트가 7억 8천이 됐어요. 시세 차익이 1억 3천만 원 생겼죠. 10억짜리 아파트는 12억이 됐습니다. 시세 차익이 2억이 났는데 60%만 가져가야 돼요. 1억 2천만 원의 시세 차익이 났습니다. 6억 5천짜리 아파트 산 게 더 이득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부동산 시장은 그렇지 않죠. 왜? 10억 아파트 20% 오르는 게 6억 5천 아파트 20% 오르는 것보다 훨씬 훨씬 빨리 일어난다는 거죠. 6억대 아파트는요, 정말로 안 올라요. 진짜 징그럽게 안 오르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폭 갑자기 폭등해버리는 게 6억 아파트 특징이죠. 자, 6억 아파트 막 5천만 원 오르는 거 막 1년, 2년, 3년 이렇게 걸려도 10억 아파트는 어때요? 그냥 반개 한 번만 끼워도 5천만 원 오른다니까요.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똑같이 20% 하락했을 때도 계산해 볼게요. 6억 5천 아파트가 5억 2천이 됐습니다. 투자 손실이 1억 3천만 원이 났어요. 자, 10억 아파트 20% 빠졌습니다. 투자 손실이 1억 2천만 원 정도로 큰 차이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이 10억 아파트를 선택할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 거주 만족도라는 거죠. 자, 10억 아파트는 더 교통이 좋겠죠. 빠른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장점, 또한 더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할 가능성도 큽니다. 매매 가격에 모든 것이 다 나와 있어요. 생활의 편리성, 출퇴근 가능성, 애들 교육 이런 것까지 다 매매 가격에 녹아 있다는 거죠. 집값 상승 가능성도 들어있다니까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6억대와 10억대 아파트 입지는요, 넘사벽 수준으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6억대 아파트 매수하고 10억대 아파트 매수하는 거에 월 나가는 비용 차이로 계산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지분형 모기지 누가 왜 하는 것일까요? 이게 4월 3일 날 한국은행하고 한국금융연구원에서 컨퍼런스를 개최했대요. 바로 부동산 신용집중 개선을 위한 거래요. 자, 그래서 금융수장들이 가계부채를 잡기 위해서 지분형 모기지로 이것을 가계부채를 낮춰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왜? 주택금융공사의 투자금은 대출로 잡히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즉, 이 제도가 도입되는 이유가 뭐 서민들이나 아니면은 뭐 젊은 층의 주택 구입 확보, 아니면 주택 구입에 대한 부담을 완화시켜 주는 게 아니라 가계부채 절감 차원에서 접근한다는 이야기예요. 언제 시행하나요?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3일 중구은행연합에서 열린 공동정책 컨퍼런스에서 지분형 모기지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6월 달에 발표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가 궁금한 거예요. 첫 번째, 이 제도 제한 없이 무주택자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냐?
아니면은 신혼부부나 저소득층, 다자녀 가구 등 별도의 신청 자격을 줄 것이냐, 그리고 이것을 한도를 얼마나 해서 신청을 받을 것이냐, 아마 이 로드맵에 다 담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제도에 우려되는 점 좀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가장 크게 우려되는 거. 자, 부동산 시장은요, 저가 아파트가 많고 고가 아파트로 올라갈수록 그 비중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가 아파트를 팔고 자꾸로 비싼 아파트를 살려고 하죠. 왜? 그런 것들이 거주 만족도도 높고 집값도 더 잘 오르니까. 자, 근데 이 제도는요, 서울에 6억에서 7억 아파트를 사야 될 사람이 9억에서 10억 아파트를 사도록 유도할 수 있는 정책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9억에서 10억 아파트의 매물이 줄어들고 가격이 올라가고 6억에서 7억 아파트 매수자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가장 우려되는 점 첫 번째는 바로 양극화의 확대입니다. 다음으로 우려되는 점은요, 바로 이게 가계부채 절감 차원에서 들어가면 이제 보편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텐데, 보편적으로 이 제도를 도입하기 위해서 과연 돈이 있냐 이거죠. 야, 그 많은 돈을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어떻게 마련해? 그냥 이걸 민간에서 투자받기에도 또 애매해요. 이거 누가 투자해요? 자, 이게 서울만 있는 게 아니라 지방 같은 아파트도 살 것이고, 지방 아파트는 솔직히 미래가 앞날이 예상 안 되는 상황에서 하락분을 다 주택금융공사가 떠맡아야 되네. 솔직히 자금 조달도 마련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게다가 이게 또 명분이 좀 약해요. 가계부채를 줄인다는 것도 좀 애매한 상황에서 고가 아파트의 수요를 늘린다는 것 때문에 이거 쉽게 자금 조달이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세 번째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그래, 6월에 로드맵하고 시행한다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6월 3일날 뭐 있어요? 대통령 선거 있죠. 자, 그 다음 정부에서 누가 됐든 이거 하게 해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냐? 그것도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분형 모기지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자, 개인이 주택 매수 시 최대 40%까지 주택금융공사가 투자하는 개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집값 상승할 경우에 수익을 배분해야 되고요. 연 최대 2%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서울은 10억 원, 경기도는 6억 원의 가액 요건이 있고요. 2년마다 지분 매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서울의 경우 2억 현금 보유자가 10억 아파트 매수가 가능한 길이 열린다는 점. 자, 그래서 우려되는 점도 있어요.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나타날 가능성, 주택금융공사 재원 마련 문제와 마지막으로 다음 정부에서 이것을 하게 내버려둘까, 이것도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4월 22일 멤버십 영상에서 요즘 재개발 계급도라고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상급지 재개발 투자할 때 얼마나 현금이 필요할지 총정리 드렸고요. 또한 마천 1구역과 3구역 매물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조심할 부분이 있는 거 쇼킹부동산 멤버십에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재개발 투자에 좀 많이 붐이 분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될 부분과 안 될 부분은 분명히 체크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요, 주3회 전용 영상에 올라가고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